사람은 함께 살아가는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요? 집안엔 사람의 목소리가 있고 전화기엔 수많은 이름이 저장되어 있는데도 마음은 여전히 텅 비어 있습니다. 그 공허함은 밤이 깊을수록 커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리가 있어도 외로운 이는 자기 마음과 동행하지 못한 자이다. 그 한 구절이 외로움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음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외로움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생깁니다. 즉, 내 마음을 외면하고 세상의 관계에만 매달릴 때 마음은 나를 잃어버린 채 텅 비게 됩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외롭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대는 아직 자기 마음과 친구가 되지 못했구나. 외로움의 가장 큰 원인은 자기 마음과의 단절입니다. 남을 의식하며 살아온 시간, 비교와 경쟁 속에서 스스로를 밀어냈던 시간, 그 모든 시간들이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문이 닫힌 채로는 아무리 누가 다가와도 온기를 느낄 수 없습니다. 사람은 내 안의 따뜻함으로 세상을 느끼는 존재이니까요. 그러므로 부처님은 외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한 길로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자신을 돌보는 관찰. 둘째, 인연을 나누는 베품. 셋째, 마음을 비추는 명상. 이 세 가지는 특별한 수행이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호흡을 알아차리고 작은 친절을 나누며 조용히 마음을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할 때 외로움은 점점 힘을 잃습니다. 마음이 깨어나고 세상과의 연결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을 없애려 하지 마십시오. 그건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다만 외로움을 이해하십시오. 그 이해의 빛이 어둠보다 먼저 당신을 비출 것입니다. 외로움의 첫 번째 이유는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남을 위해 애쓰며 삽니다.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직장의 일과 책임을 위해 달려갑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자신의 마음은 늘 마지막 순서로 밀려납니다. 나는 괜찮아. 이 정도쯤은 견딜 수 있어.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면서도 속에서는 서서히 공허함이 자라납니다. 그 공허함이 바로 외로움의 뿌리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사랑할 줄 모르는 이는 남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자신을 돌보지 않은 사랑은 결국 기대와 상처로 돌아옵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평생을 헌신했습니다. 남편의 식사, 아이들의 옷, 심지어 손자들의 용돈까지 챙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모두가 떠난 집에서 혼자 밥을 먹다가 눈물이 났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허전할까? 그녀는 남을 사랑하느라 자신을 잊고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받지 못해서 외로운 게 아니라 자신에게 사랑을 주지 않아서 외로웠던 것이지요. 자기를 돌본다는 건 이기심이 아닙니다. 그건 존중의 시작입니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자기 마음의 소리를 들어주는 일. 지금 나는 괜찮은가? 이 마음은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그 물음을 던지는 것이 곧 수행입니다. 한 스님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하루 중 몇 번이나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는가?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대가 자신을 잊을 때마다 외로움이 그 자리를 채운다. 외로움은 사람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나를 잃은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실천은 자기 자신과 다시 연결되는 일입니다. 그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조용히 앉아 호흡을 한번 깊게 들이쉬고 내쉬십시오. 숨이 들어오면 이 숨이 나를 살리고 있구나. 숨이 나가면 지금 이 순간 나는 살아있구나. 이렇게 마음을 살피는 것이 곧 자비의 시작입니다. 자비는 타인에게 향하기 전에 자기 자신에게 흘러야 합니다. 내 마음이 다치면 다른 마음도 어루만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잠들기 전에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도 잘 견뎠다. 고맙다. 이 한마디가 외로움의 벽에 첫 균열을 냅니다. 내가 나를 알아주는 순간 세상도 나를 다시 알아보기 시작하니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밖을 찾지 말라. 그대가 찾는 평안은 이미 그대 안에 있다. 외로움을 없애는 길은 나를 바깥이 아닌 안에서 다시 만나는 일입니다. 외로움의 두 번째 이유는 마음을 나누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주는 이는 먼저 자기 마음을 얻는다. 이 한 구절이 보시의 핵심입니다. 나누는 행위는 남을 위한 것 같지만 사실은 내 마음의 문을 여는 수행입니다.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사람들이 내게 관심이 없어요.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아요. 부처님은 그를 데리고 마을을 돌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먼저 손을 내밀어 본 적이 있는가? 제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외로움은 벽 속에서 기다릴수록 깊어집니다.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며 문을 굳게 닫고 있는 동안 세상은 그 문이 닫혔다는 이유로 다가오지 못합니다. 그 벽을 허무는 힘이 바로 나눔입니다. 나눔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웃음 한 번, 안부 한마디, 따뜻한 시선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받는 사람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 됩니다. 주는 마음이 커질수록 외로움은 설 자리를 잃습니다. 한 노승이 있었지요. 겨울이 깊은 어느 날 그는 절 문 앞에 앉아 추위에 떠는 개를 보았습니다. 스님은 자신의 누더기 옷자락을 잘라 그 개를 덮어주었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그건 너무 낡아서 따뜻하지도 않을 텐데요. 노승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옷자락보다 따뜻한 건 내 마음 한 조각이네. 그 개는 며칠 뒤 다른 곳으로 갔지만 스님은 더 이상 쓸쓸하지 않았습니다. 내 마음이 아직 따뜻하구나. 그 사실 하나가 외로움을 사라지게 한 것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보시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물질의 보시재보시 가진 것을 나누는 것. 둘째, 법의 보시법보시 좋은 말을 나누는 것. 셋째, 무애의 보시 무애보시 두려움을 덜어주는 것. 물질이 없을 땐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보시입니다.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의 괴로움을 듣는 것도 그 사람에게 혼자가 아니다라는 등불을 켜주는 일이지요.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밀려나고 가족과도 멀어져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노인복지관에서 자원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는 일, 누군가의 말을 들어주는 일이 그의 마음을 서서히 녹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상하게도 내가 도와준 날엔 집에 돌아와도 외롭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주는 마음은 곧 연결의 마음입니다. 그 연결 속에서 나는 여전히 세상 안에 있구나 하는 느낌이 되살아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등불 하나를 나누어도 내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외로움을 이기는 길은 내 빛을 감추는 게 아니라 그 빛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미소를 건네십시오. 한 사람에게라도 따뜻한 말을 나누십시오. 그 순간 외로움은 녹습니다. 남을 향해 연 자리가 곧 나를 위한 문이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의 세 번째 이유는 마음을 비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외로움을 느낄 때 그 외로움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먼저 그 마음을 보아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알고 다스리는 이는 세상을 다스리는 자와 같다. 외로움을 이기는 힘은 밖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는 데서 옵니다. 그 수행의 이름이 정, 즉 명상입니다. 명상은 단지 눈을 감고 조용히 앉아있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건 마음을 바라보는 일, 내 안의 소리를 들어주는 일입니다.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쓸쓸했습니다. 혼자 있어도 불안했고 사람들 속에 있어도 외로웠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늘 외롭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늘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지 자기 마음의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구나. 그 제자는 그날부터 새벽마다 앉아 호흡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숨이 들어온다. 지금 숨이 나간다. 단순한 호흡 관찰이었지만 그는 점점 자신 안의 고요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외로움이 사라졌다는 걸 알았습니다. 왜일까요? 명상은 마음을 연결시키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와 연결될 때 세상과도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그 연결 속에는 분리감이 없습니다. 외로움이란 결국 나와 나 사이의 거리가 넓어진 상태일 뿐입니다. 명상은 그 거리를 좁히는 일입니다. 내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순간 그 감정은 힘을 잃습니다. 아, 내가 지금 외롭구나. 그 한마디 알아차림이 외로움의 벽을 녹이는 불빛이 됩니다. 한 노승은 새벽마다 자신에게 이렇게 속삭였다고 합니다. 외로워도 좋다. 이 외로움 속에서 마음이 보인다. 그 말은 참으로 깊습니다. 외로움을 피하지 않고 그 안에서 마음을 비출 때 그 고요함은 괴로움이 아니라 지혜가 됩니다. 명상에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호흡 명상, 걷기 명상, 차 명상 등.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집중이 아니라 자비입니다. 내 마음이 흔들리면 그 흔들림을 탓하지 말고 이렇게 말하세요. 괜찮아. 지금의 나도 좋다. 그 부드러운 수용이 바로 수행의 핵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거울처럼 닦아라. 먼지가 쌓이면 세상이 흐려지고 닦아내면 세상이 비친다. 명상은 그 거울을 닦는 일입니다. 그 거울이 맑아지면 나 자신이 보이고 다른 사람도 세상도 보입니다. 그때 외로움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한 노신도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십 년 동안 절을 지켰습니다. 매일 아침 향을 피우며 그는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오늘도 숨 쉬는구나. 고맙다. 그는 그 단순한 명상을 통해 살아있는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젠 혼자가 아니에요. 나무와 바람도 저 햇살도 내 벗입니다. 그 말에는 외로움 대신 깊은 평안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명상의 힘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과의 연결을 느끼는 자리, 마음이 본래 하나임을 아는 자리. 그 자리에 머물면 외로움은 더 이상 적이 아닙니다. 그건 나를 안으로 이끄는 스승이 됩니다. 삶에서 외로움을 진짜로 녹이는 길은 앞서 말한 세 가지 수행, 자기 돌봄, 나눔, 명상이 하나로 이어질 때 비로소 열립니다. 그 셋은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돌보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 따뜻함이 흘러나가면 나눔이 되고 그 나눔 속에서 마음은 고요히 비쳐 명상이 됩니다. 결국 이 세 가지는 한 마음의 순환이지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난 뒤 그녀는 오랫동안 깊은 외로움 속에 살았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릴 수도 혼자 견디기도 힘든 나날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절의 작은 명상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호흡을 가다듬는 일조차 버거웠습니다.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건 남편의 빈자리와 지난 기억뿐이었지요. 그러나 스님의 안내로 그녀는 자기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그리움이구나. 이건 두려움이구나. 그 감정들을 억누르지 않고 그저 알아차릴 때마다 그녀의 가슴은 조금씩 풀렸습니다. 며칠 뒤 그녀는 절의 공양 봉사에 참여했습니다.
처음엔 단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였지만 밥을 짓고 반찬을 나누고 누군가의 그릇을 채워주는 동안 마음이 이상하게 따뜻해졌습니다. 그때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 밥을 짓는 동안 내 마음도 채워지고 있구나. 그날 밤 그녀는 집으로 돌아와 조용히 향을 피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당신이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니었어요. 내 마음이 닫혀 있었던 거예요. 그녀의 눈에 눈물이 흘렀지만 그 눈물은 아픔의 눈물이 아니라 평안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 새벽에 잠깐이라도 명상을 하고 이웃에게 따뜻한 말을 건넸습니다. 외로움은 여전히 찾아왔지만 그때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 너도 내 마음의 일부구나. 그 말과 함께 외로움은 조용히 녹았습니다. 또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평생 일만 하다가 은퇴 후 세상과의 연결이 끊어졌습니다. 자식들도 바쁘고 친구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니 그는 늘 말했습니다. 사는 게 공허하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근처 절의 마당을 청소하는 봉사에 참여했습니다. 그는 매일 대나무 빗자루를 잡고 낙엽을 쓸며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내 마음의 먼지를 닦는다. 그 단순한 행위 속에서 그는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청소가 끝나면 그는 나무 밑에 앉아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들었습니다. 이 숨이 나를 살리고 있구나. 그날부터 그는 외롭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이 바람도, 이 빗자루 소리도 나와 함께 있지요. 이 두 사람의 이야기는 세 가지 수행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자기를 돌보면 남에게 베풀 힘이 생깁니다. 남에게 베풀면 마음이 밝아져 명상이 쉬워집니다. 명상으로 마음이 맑아지면 다시 자신을 더 따뜻하게 돌보게 됩니다. 이 순환이 이어질 때 외로움은 점점 희미해지고 그 자리에 평안이 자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향기와 같아 그대를 떠나 멀리 가도 그 향이 남는다. 사람과의 인연이 멀어져도 그 마음의 향기가 남아있다면 우리는 결코 홀로가 아닙니다. 외로움을 없애려 애쓰지 마십시오. 그건 밀어낼수록 커집니다.
대신 그 외로움 속에 따뜻한 숨 하나를 불어넣으세요. 그 순간 외로움은 마음의 친구가 되어 당신을 조금 더 깊은 곳으로 이끌 것입니다. 외로움의 끝에는 조용한 고요가 있습니다. 그 고요는 텅 비어 있지만 그 안에는 이상할 만큼의 따뜻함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외로움은 깨어남의 문 앞에 선 징표이다. 사람은 마음이 고요해질 때 비로소 자신이 진짜 무엇을 찾고 있었는지를 봅니다. 사람을 찾은 게 아니라 사람 속에서 자기 마음의 온기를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온기가 돌아오면 외로움은 더 이상 적이 아닙니다. 그건 명상의 그림자요, 지혜의 새벽입니다. 한 수행승이 있었습니다. 그는 깊은 산중에서 오랜 세월 혼자 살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불쌍히 여겼습니다. 스님, 그렇게 혼자 계시면 외롭지 않으십니까? 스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혼자라니요. 나무도 바람도 달도 나의 벗인데요. 그는 외로움을 이긴 게 아니라 외로움의 바깥을 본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외로움은 사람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모든 존재가 하나로 이어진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누군가가 옆에 있든 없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깨어 있으면 세상과 이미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바람 한 줄기, 새의 울음, 하늘의 구름 하나에도 나와 다르지 않구나 하는 따뜻한 감흥이 일어납니다. 외로움이 사라지는 순간은 그렇게 찾아옵니다. 억지로 밀어내지 않아도 그 마음을 깊이 바라보다 보면 외로움이 자비로 변합니다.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고 이제는 모두 떠나 자신만 남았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제는 나 혼자 밥을 먹어도 괜찮다. 그 말은 체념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자신과 화해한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녀는 밥 한 숟갈을 뜨며 이 밥도 나를 살리고 이 숨도 나를 살리고 있구나. 그 단순한 깨달음 속에서 외로움은 더 이상 무겁지 않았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홀로 앉아도 세상은 그대 안에 있다. 홀로 걷는 이는 하늘과 함께 걷는다. 이 고요한 자리에 이르면 마음은 채워져야 한다는 욕망에서 벗어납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의지하지 않아도 마음이 스스로 자신을 품을 줄 알게 됩니다. 그때부터 세상은 다르게 보입니다.
길가의 들꽃 한 송이에도, 새벽의 바람 한 줄기에도 감사와 따뜻함이 묻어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이미 내 안에 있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외로움을 껴안는 마음이 자라난 것입니다. 그 마음을 불교에서는 자비심이라 부릅니다. 자비란 남을 위한 마음이 아니라 세상과 나를 하나로 느끼는 지혜의 온도입니다. 이 고요의 순간에 사람은 묻습니다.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 그 물음에 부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가야 할 곳은 없다. 그대가 바로 그 자리다. 외로움의 여정은 결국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세상 속에서 길을 잃었다가 다시 마음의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지요. 그 길 끝에 남는 건 단 하나입니다. 조용히 흐르는 감사입니다. 감사는 외로움의 반대말입니다. 감사할 수 있을 때 마음은 이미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이 사라지는 마지막 길은 깨달음을 삶 속에 이어가는 것입니다. 앉아서 명상할 때만 평안하고 세상 속에서는 다시 흔들린다면 그 평안은 아직 뿌리를 내리지 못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앉을 때나 설 때나 걷거나 누울 때나 깨어 있으라. 즉, 수행은 특별한 시간이 아니라 매 순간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뜻이지요. 이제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실천은 앞서 배운 세 가지 수행을 일상에 녹이는 구체적인 길입니다. 이 세 가지만 잊지 않는다면 외로움은 더 이상 머물지 못할 것입니다. 첫째, 하루에 한 번 나에게 말을 걸어라. 잠들기 전 혹은 아침 햇살이 들 때 스스로에게 짧게 인사하십시오. 오늘 내 마음은 괜찮은가? 지금 나는 무엇을 느끼고 있나? 이 물음은 단순해 보이지만 그 한마디가 마음의 등불을 켭니다. 자신을 살피는 습관이 쌓이면 외로움은 들어올 틈을 잃습니다. 마음이 자기를 잊을 때 생긴 어둠이 바로 외로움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루에 한 번 나누어라. 물질이든 말이든 시간 한 조각이든 누군가와 나누는 순간을 만드십시오. 길에서 마주친 사람에게 미소 하나, 짧은 인사 한마디도 좋습니다. 그 행위는 작지만 그때마다 당신의 마음은 세상과 연결됩니다. 그 연결이 바로 생명의 숨결입니다. 나는 세상 안에 있다. 이 감각이 살아나는 순간 외로움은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등불은 나눌수록 어두움을 없앤다. 당신의 친절이 세상에 하나의 불빛이 될 것입니다. 셋째, 하루에 한 번 멈추어라. 조용히 앉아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느껴보십시오. 그 잠깐의 고요 속에서 세상이 얼마나 부드럽게 흐르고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멈춤은 게으름이 아니라 세상을 다시 껴안는 시간입니다. 그 순간 마음은 깨닫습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모든 것이 나와 함께 숨 쉬고 있구나. 이 짧은 명상이 당신의 하루를 다시 맑게 비춥니다. 이 세 가지, 나에게 말 걸기, 나누기, 멈추기. 이것이 바로 외로운 이유는 이것 안에서다의 대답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하면 외로움은 반드시 녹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모두 연결의 마음을 되살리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 연결이 회복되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침묵 속에서도 따뜻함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 설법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깨어 있으면 홀로 있어도 여럿이요. 마음이 닫히면 여럿 속에서도 홀로다. 그러니 오늘 하루 그 깨어있는 마음으로 세상을 걸어가십시오. 당신의 발밑에 닿는 바람도 창문을 스치는 햇살도 모두 당신을 향해 이렇게 속삭일 것입니다. 그대는 혼자가 아니다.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